안녕하세요, 소백입니다. 며칠 전에 중국에서 수능 시험은 이미 끝났어요. 근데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아, 한국에서도 중국어 수능 시험이 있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중국인으로서 한국에서 중국어 수능 시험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이래 떨리지? 아, 근데 내가 만점을 못, 못 받았으면 어떡해? 아니겠지? 어... 이게 생각보다 진짜 어려운데? 제가 어, 몇 가지 문제를 골라서 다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팔 번. 먼저 여기서 A는 어, 카페 어디냐 찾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A는 당연히 뭔가 어, 그냥 전화를 하고 물어봐봐. 아니면 지도를 좀 찾아. 아니면 그냥 다른 사람한테 물어봐봐. 이 세 가지를 뭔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부터 삼 번은 A는 좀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B를 보자. 没走错, 길은 맞아요. 그리고 马上就到了, 거의 다 도착했어요. 그래서 B는 아마 조금은 더 가면 거의 도착하다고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보면 답은 일 번은 再往前走一会儿, 조금만 가면. 두 번째는 好像是走错路了, 뭔가 길을 잘못 걷나 봐. 세 번째는 엄청 멀게 걸어야 돼. 还得走很远的路, 엄청 멀게 걸어야 돼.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아마 일 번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두 번째, 이 광고문을 보면 어, 광고를 보고 많은 것을 고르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를 보면 먼저 시간 문제지? 토요일이다. 토요일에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그래서 세 시간. 그리고 장소는 활동센터로. 어, 요거는 두 사람이 한 팀으로 참석하고 팀마다는 요리는 하나, 그리고 국물 하나 완성해야 돼요. 그리고 또 힌트.
뭔가 고등학생도 참석할 수 있다. 요리할 때 뭐 필요하는 자료를 어, 준비 안 해도 된다. 십이월 십일 전에 어, 인터넷으로 접속하거나 전화를 하면 다 된다. 그래서 이걸 답은 보면 첫 번째로 두 사람이 한 팀이 되어 참석한다. 이게는 맞아요. 한 팀은 두 사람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참가 신청은 전화나 인터넷으로 한다. 이것도 맞아요. 세 번째는 각 팀은 요리 세 가지를 만들어야 한다. 이건 아마 틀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리 요거는 한 팀마다 어, 요리를 하나 그리고 국물 하나, 이거는 두 가지로 해야 된다. 그리고 사 번은 경연은 토요일 오전 세 시간 동안 진행한다. 이게 맞아요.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이게 세 시간. 그리고 다섯 번째, 요리 자료를 준비하지 않아도 된다. 이게 또 맞아요. 그래서 이게 틀린 부분은 삼 번. 그리고 세 번째, 이게 약간 편지예요. 그리고 편지를 보면 첫 번째로 나는 릴이다. 그리고 일하고 나서 나는 첫 달 월급을 받았다. 그리고 선물 사고 들렸어요. 나는 상하이에서 이제 잘 지내고 있다. 어, 이제 일은 또 마음 들고 한 두 달 이후로 나는 집으로 가서 한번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이런 뜻인데, 그래서 우리는 정답을 보면 이게 첫 번째는 뭐지? 丽丽住在上海什么地方? 리리는 상하이에서 어디에서 살아? 상하이 어디서 살아? 이거는 아마 못 찾아도 우리는 그냥 상하이만 알아요. 그리고 丽丽一个月花多少钱? 어, 한 달 얼마 쓰냐고 이래, 이거는 또 어, 모르는 상태예요. 그리고 세 번째, 丽丽离开家有几年了? 집으로 나간 지 몇 년 정도로 되냐? 이것도 몰라요. 그리고 사 번, 丽丽是在哪家商店买的礼物? 어디서 선물 사왔어요? 이것도 몰라요.
그리고 다섯 번째, 现在的工作丽丽觉得怎么样? 지금은 일하는 걸 어떻게 생각하냐고. 어, 이게는 아마 알 수 있는 것 같은데 现在的工作也挺满意的. 지금 일하는 걸도 마음 들어요. 그래서 정답은 오 번. 그리고 세 번째, 여기서는 힌트 주는데 그냥, 어, 사진을 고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보면 这是一项中国的传统艺术. 이거는 중국에서 전통 예술이다. 技术要求很高. 기술은 뭔가 요구는 엄청 높다. 是在一个小瓶子里面画画. 엄청 작은 요리에서 그림을 그린다. 画出动物、花等各种漂亮的图案. 무슨 동물 아니면 꽃을 다 그림, 그릴 수 있어요. 여기서 밑에 사진을 보면 첫 번째는 중국 전통 예술은 어, 剪纸라고 해요. 剪纸는 중국에서 뭔가, 음, 설날 때 그 창문에서 많이 붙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는 内画라고 해요. 이거는 그냥 작은 유리병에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세 번째는 脸谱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刺绣라고 해요. 다섯 번째는 陶艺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오, 이거는 문장을 읽고 읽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것이에요. 여기는 보면 开封又叫做汴. 고전시대에는 开封은 汴州라고 합니다. 그리고 在河南省东边, 하남성 그 동쪽에 있다. 是后梁、后周、北宋等王朝的首都. 수도에 있다. 已经有四千多年的历史了. 역사는 아마 사천 년 역사로 있다.
开封有清明上河图、开封府等不少有名的地方. 여기서는 그 관광지예요. 清明上河图 그리고 开封府.每年都有许多人来这里旅游. 관광지 너무 많아서 그래서 관광객도 엄청 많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명소를 언급했어요. 맞아요. 관광지를 清明上河图,开封府. 두 번째는 별칭. 맞아요. 첫, 첫 마디로 开封又叫做汴. 그리고 세 번째는 인구, 사람 수량. 이거는 아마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사 번은 위치. 맞아요. 이게는 하남성의 동쪽에 있다. 그리고 역사. 여러 나라의 수도 있고 지금까지는 거의 사천 년 역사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여기는 정답은 삼 번. 마지막으로는 여기서 안 맞는 거 어, 고르시면 돼요. 그래서 A는 这件事做起来真的很困难我. 이 문장을 보면 아마 어, 이 일은 하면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아니면 너무 어렵다. 이런 뜻이에요. 두 번째는 他每天忙工作，没时间见朋友. 일 너무 바쁘다. 그래서 어, 친구를 만나는 시간도 없어. 이게 맞아요. 그리고 C는 一个人照顾两个孩子，可苦了他了. 한 사람이 두 아이를 키워야 됐으니까 너무 힘들겠다. 이게 더 맞아요. 근데 여기서 첫 번째는 A는 중국어로 먼저 주어를 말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바꿔야 돼요. 정답은 这件事做起来我真的很困难. 그래서 여기는 정답은 사 번. 今天你学会了吗? 모르는 것도 있으면 밑에서 댓글 많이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